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동짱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별의커비 wii 디럭스를 올리는데요. 네. 네, 참고로 제가 별의커비 wii 디럭스 엑스트라 모드 플레이한 영상 찍을 때 변신 가면을 쓰고 할 거거든요. 네, 제가 변신 가면을, 아, 제가 쓰고 해줬으면 하는 변신 가면을 댓글 써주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어, 쓰고 했으면 하는 변신 가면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신청해주신 변신 가면을 쓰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채브로님이 신청해주신 변신 가면 메타나이트 가면 써보도록 할게요. 네, 메타나이트 가면 쓴 커비도 귀엽네요. 네, 채브로님이 신청해주신 겁니다, 이거. 네. 그럼, 아, 참고로 이번에도 스플래툰 시리즈 아미보들을 챙겨왔어요. 자, 아오리 누나, 옥토링, 그리고 사파 일상에 나오는 만타로, 그리고 참고로 잉클링과 내동짱을 자주 도와주는 꼬마연어, 우츠호, 후카, 음, 네, 그 아, 아미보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아미보는 스플래툰 시리즈 아미보입니다. 네. 오, 뭐야, 어? 네. 어이구, 이렇게 해서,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네, 여러분, 처음부터 긴장됐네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파이어! 오, 버닝 어택! 알지? 오! 안 돼! 뭐야, 성공했네? 아하하. 네, 괜히 오바했네요. 죄송합니다. 오, 창! 이렇게. 좋았어? 네, 들어갈게요. 오, 뭐야, 위험해. 핫!
오오오오오오 무서워. 어, 이거, 이거, 어, 무서워. 어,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어, 다행히 살아남았네요. 오, 오, 위험해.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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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네, 엑스트라 모드 진짜 어렵네요. 음. 네, 안, 제가 이따가 안전한 데로 가서 아미볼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굉장히 위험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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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칠 뻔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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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응? 오, 에너지 스피어? 좋았어. 네, 좋아요. 음, 일단은 아미볼 써보도록 할게요. 네. 아오리 누나.
내동짱, 무슨 일이야?
어, 아오리 누나, 내가 지금 별의 커비 게임 하는데 회복 아이템이 필요해. 도와줄 수 있어, 누나?
알았어, 내동짱. 갈게.
고마워, 아오리 누나. 네, 아주 좋아요. 오, 오, 무서워. 아, 잠깐만요. 오, 오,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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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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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어려운 것 같네요. 와, 와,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에휴. 아미볼 또 싸고 왔습니다. 꼬마야, 너야. 어, 내동짱님 무슨 일이에요? 어, 내가 지금 회복 아이템 필요해. 커비 게임 하는데 도와줄 수 있니? 알았어, 내동짱님. 내동짱님 저 갈게요. 고마워, 꼬마너야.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네, 파이어 커비. 네, 파이어 커비는 별의 커비 애니메이션에서 첫 번째로 나온, 가장 첫 번째로 나온 커비 능력이죠. 응? 잠깐, 뭔가를 들고 갈 것 같은데? 뭔가를 들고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에이, 그냥 갑시다. 여러분, 그냥 갑시다. 오, 티켓!
네, 그냥 간, 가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 네, 커터 커비. 오! 오! 떨어지면 끝장이네요. 조심해야겠어. 오. 오. 아이고. 네, 여러분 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 이 문은요. 왜냐면 이거 떨어뜨리면 다칠 것 같아서. 아, 큰 그것보다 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 무서워서. 오, 아니 뭐야? 어? 오, 곰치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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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오, 무서웠어. 네, 여러분 제가 겁이 많아서 그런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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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이제 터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네요. 아직인가? 아직 안 터지나? 네, 터졌어요. 네, 아뮤볼 또 쏴 같습니다. 이번에는 잉클링이 도와주겠습니다. 내동짱님 무슨 일이에요? 잉클링 내가 회복 아이템 필요한데 줄 수 있니? 네, 내동짱님. 저는 갈게요. 고마워, 잉클링. 오! 에이, 어이구, 오! 아이고. 오, 뭐야. 오. 네, 너무 무섭네요. 오. 간다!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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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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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무서워.
네, 이번에는 옥토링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동짱님 무슨 일이에요? 내가 지금 회복 아이템 필요한데 줄 수 있니? 네, 내동짱님. 전 이만 가볼게요. 고마워, 옥토링. 와, 뭐야. 오, 오, 무서워. 아유, 오, 무섭다. 무서워. 오, 오. 네, 스피어 두 개 정도 얻었네요. 뭐 괜찮네요. 핫! 좋았어. 네, 여러분 이거 엄청 어렵긴 한데 그래도 포기는 안 되겠죠. 간다! 오! 일이다! 메타나이트 가면 쓰고 하니까도 엄청나게 좋은데요. 네, 갑시다. 네. <clears throat> 자, 시원하게 갑시다. 점프하고, 오호, 신난다. 신난다. 달려, 달려. 어이구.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근데 벌써부터 회복 아이템이 필요한 것 같네요. 네. 오유, 오. 네, 안전한 데로 가서 회복 아이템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아미보 쓰면 굉장히 위험할 것 같아서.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깝네요, 여러분. 여기서 회복 아이템 써보도록 할게요. 아오니 누나!
내동짱, 무슨 일이야?
내가 지금 회복 아이템 필요한데 회복 아이템 줄 수 있니?
알았어, 내동짱. 내, 내동짱, 난 갈게.
고마워, 아오니 누나. 네, 커비도 이제 회복을 했습니다. 오, 무서워. 오. 오, 오, 오. 자, 간다. 이렇게, 이렇게, 핫, 핫, 핫. 좋았어. 자, 이렇게 이거 하나 바꿔주고요.
아이고, 오. 네, 일단은 회복 아이템 좀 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사파일상에 나오는 후카를 써보도록 할게요. 내동짱씨, 무슨 일 있고? 후카씨, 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지금 회복 아이템 필요하거든요. 알겠다, 카이. 감사합니다. 탄탄 갑시다. 네, 이슬을 먹고 워터커비 하, 아이고, 후, 살았다. 네. 오, 빨리 가는데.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어이구. 오, 뭐야? 어? 이 녀석? 이 녀석? 나한테 오지 말라고! 아, 짜증나, 진짜. 네. 이번에는 꼬마 누나가 도와주겠습니다. 내동장님, 무슨 일 있어요? 내가 아미, 나 내가 있잖아. 회복 아이템 필요해. 알겠습니다, 내동장님. 내동장님, 전 갈게요. 그래. 아, 짜증나, 진짜. 어? 자, 좋아요. 자, 스노우 마스터. 네, 잠깐만요. 네, 좋아요. 갑시다. 네, 좋아요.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네, 빠르게 굴러봅시다. 자, 갑니다. 둥글게, 둥글게. 좋아요. 오. 오, 회복, 회복 아이템 맞네? 간다. 야! 둥글게, 안 돼! 아, 이런 아깝습니다. 둥글게, 둥글. 아이고. 오, 오. 아, 짜증나, 진짜. 아, 열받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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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진짜 짜증나.
자, 둥글게 둥글게. 오, 헐, 귀여워.
안녕, 난 커비누스 사람이야.
오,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네요, 여러분. 와우, 이 공간에 문이 열렸네요. 이 공간으로 가볼까요? 자, 와! 네, 어떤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에? 오, 뭐야? 오, 무서워. 빨리 가야 돼. 아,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아, 오! 아, 죽어버렸네요, 여러분. 네, 여러분, 죽어버렸네요. 네, 얼음 능력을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 뭐야, 얼음 능력 못 가려 했는데. 엑스트라 모드 정말 어렵네요. 네, 그리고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오, 네, 이쪽은 통과하겠죠? 네, 갑, 네. 자, 뱉어주고요. 와, 너무 험난하네요. 오! 네. 네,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잘, 상황을 잘 파악하고 가야겠죠? 네. 이럴 줄 알고 침착하게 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네, 좋아요. 최고예요. 네, 밤 능력 써보도록 할게요. 뭔가 앵그리버드의 밤이 생각나네요. 간다.
어, 폭탄을 쓰겠습니다. 갑시다. 아이고! 간다! 간다! 이건 번개 스피어로퍼군요. 오! 너무 무서워. 오, 무서워. 네? 어우! 너무 위험해요. 자, 회복할게요. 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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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너무 위험해요. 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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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오, 오, 위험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좋았어. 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아, 너무 어렵네요. 그쵸? 네, 여러분도 이 게임 하다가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죠? 네, 그래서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최선을 다할 거니까요, 저는요. 음, 능력 좀 봐야겠다. 네, 성공했어. 골게임 간다! 오! 또 일이네요? 네, 스테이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 폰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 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너클죠? 파이터 커비 라이징 브레이크. 아, 네, 여러분. 네, 아까 네, 참고로 제가 앵그리버드 투 보스 대지 음성지전을 할 예정인데요. 네, 제가 그래 성대모사를 연습해보겠습니다. 라이징 브레이크. 오, 오, 샷, 샷. 이렇게 발칸잼. 좋았어. 에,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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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휴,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큰일 날 뻔했어. 네, 이렇게 다 부셔주고요. 좋아요. 아, 뜨거. 네, 여러분 참고로 저 오늘 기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그냥 그래요. 이렇게 불로 잘, 어, 여기 물이 생겼네요. 들어가 볼게요. 네. 오, 힘내. 할 수 있어. 오, 뭐야. 아, 이런. 아, 이런 처음부터 실패하다니 진짜 어이가 없네요. 네. 암호 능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암호. 뭐야, 어? 암호가 아니네? 이상하네요, 여러분. 핫! 아, 아. 오! 스커피다. 스커피! 네, 참고로 스커피는 별의커비 애니메이션에 나오면 더 무섭습니다.
어, 어둡네요. 이렇게 촛불로 불을 주변을 밝혀주고요. 아이고! 아, 여러분 죽어버렸네요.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참고로 제가 별커비 wii 디럭스 이 게임에 엑스트라 모드를 할 때 쓰고 해주셨으면 하는 가면을 신청받고 있는데, 쓰고 해줬으면 하는 가면을 댓글 써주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